이건 말도 안 돼.
점
뭐요?
내
아, 알겠어.
다음
사 달러.
다음.
그렇게 허하게 죽다니. 넌 그렇게 죽을 놈이 아니었어, 임마. 다시 태어나란 말이야, 이 바보 같은. 무, 무슨 누구야?
큰 돈을 벌려다.
아니, 이렇게 눈을 뻔히 뜨고 있는데 거짓말과 사기를 친단 말이야?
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? 내가 제 트위치 하다가 죽었어요. 그러니까 트위치 장치 한 건데 뭐 잘못된 거 있습니까? 이런 만행이나!
어차피 어차피 다시 살아간다.
어는
초록색 좋은데.
무슨.